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허티비입니다. 오늘은 허티비가 특별히 만나보고 싶은 분이 계셔서 오늘 그분과 전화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전에 사시는 임영웅 씨 찐팬인데 어떤 분이신지 궁금하시죠? 네, 제가 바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꽃향기님, 허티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꽃향기입니다.
자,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 살고 있는 꽃향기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지금 그 대전에서 장수 오리 삼겹살집을 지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식당 잘 되시죠?
예, 예. 식당은 잘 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영웅시대 분들은 자주 오시나요?
예, 많이 오는 편은 아니고요.
네.
그냥 이렇게 가끔 뭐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 들렸다 가시고, 그러는 편이에요.
네.
뭐 대전 분들 좀 오시고요.
아, 그러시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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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임영웅 씨와는 무명 때부터 인연이 좀 있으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 이야기가 좀 궁금한데 처음에 어떻게 해서 좀 팬이 되셨나요?
제가 좀 몸이 안 좋았었어요.
네.
몸이 안 좋아서 좀 우울한 적으로 있을 때 우연찮게 영웅님 유튜브에서 노래 같은 거를 듣다가 너무 목소리가 너무 좋고 너무 노래를 잘해서 가슴에 딱 와닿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 사람 뭐야, 얘 뭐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꾸 찾아서 보게 됐고 전국 노래자랑에 나오는 거 보기도 해보면서 하고 했어요.
아, 네. 네.
그러다가 옆에서 우리 딸이 그냥 엄마 그렇게 저기 하지 말고 카페에 가입해서 소통하면서 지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17년도부터 쭉 보아오다가 18년도에 가입을 해서 정식으로 소통하면서 마음의 위로를 받고 그러고 지내왔어요.
네. 아, 네. 그 당시면 무명이잖아요. 이제 영웅 씨가 몇 분이서 활동을 하셨나요?
네, 네. 네. 600, 700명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그때 당시에. 예, 제가 정확하게 뭐 그 명수, 저기는 잘 기억이 잠깐 나는 게 한 600, 700명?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영웅 씨 그 첫인상은 좀 어떠셨는지요?
첫인상이요?
네.
아, 너무 순수하고 <laughs> 너무 착해 보이고 <laughs> 그래, 예, 예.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콘서트 가서 보게 되면은 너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들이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 아들 같은 그런 마음으로 다가가게 됐어요.
아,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네.
그 당시에 임영웅 씨가 그 최고의 아티스트가 될 거라고 혹시 느낌이 오셨나요?
네. 잘 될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아, 예.
해고 우리 영웅님도 그냥 콘서트 할 때 그냥 관객이 10명에서 100명, 100명에서 1000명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이렇게 그런 얘기를 이렇게 자주 하는 편이었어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이렇게 미스트롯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그렇죠.
완전히 지금 궤도에 올라갔잖아요.
<laughs> 네.
정말 근데 뭐 허티비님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래를 들으면은 굉장히 차분해지고 마음이 위로가 많이 되잖아요.
아우, 그렇죠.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잘 생각대로 잘 됐어요.
네.
예, 예.
임영웅 씨 노래를 들으면 빠질 수밖에 없죠. 그 목소리에 또.
아우, 엄청, 엄청 좋지요.
네.
위로를 많이 받고 있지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네.
저기 진주 막 산속에 있는 절, 정토암이라는 절 그런 데서 그냥 몇 명만 놔두고 하는데도 찾아갔었고 가서 봤고 그렇게 했어요.
아, 네.
음.
그 당시에 무명 때 임영웅 씨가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누구나 다 뭐 무명 시절에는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생각 외로 우리 영웅님은 너무 티 잘 안 내고 많이 잘 버텨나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래갖고, 예. 그래서 저희들은 그냥 그렇게 많이 힘들었다 생각 안 하고 그냥 아우 진짜 착하게 마음을 먹고 이렇게 하니까 잘 돼가고 있구나 생각을 했어요.
아, 아, 네.
엄청 그거에 저희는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배려심, 배려심.
아, 배려하시며.
그리고 항상 어머님, 어머님.
아, 그래요?
이런 뭐 우선적으로 그냥 팬분들을 배려하고, 예, 예.
어, 네.
그리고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네.
제가 그래도 지금까지 와 가고, 지금 뭐 마음은 그거예요.
음, 네.
정말로 자식이 잘 돼서 이렇게 그냥 이런 궤도에 올라가서 이렇게 잘 됐다는 그런 뿌듯한 마음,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음, 네. 당연하죠. <laughs> 임영웅 씨가 변함이 없네요.
<laughs> 변함이 없어요.
네. 네.
정말로. 예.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식당에 임영웅 씨와 좀 찍으신 사진들이 많은데 어떤 사진들이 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뭐 그렇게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진을 처음에는 가서 찍고 그런 걸 못 해가지고 <laughs> 그냥 한 번씩 찍은 게 뭐 그 절에 가서 이렇게 가서 찍고 한강 그 둔치 거기에서 공연할 때 가서 찍고 뭐 이런 거 그런 거밖에 없어요.
네. 네.
<laughs> 네네.
네. 그러시군요. 네. 이번 콘서트는 어디 어디 다녀오셨나요?
아, 예. 이번에는 제가 조금 몸이 힘들어서 부산하고 고향만 못 가고 다 갔어요.
네. 아, 고향도 못 오셨군요.
예, 예, 고향도 그냥 티켓팅 했는데 그냥 다른 분, 가고 싶어 하는 분 드리고 저는 못 갔어요.
아, 아, 네.
<laughs> 몸이 좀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네네.
아, 그러시군요. 네. 콘서트는 그 대전 팬분들하고 같이 가시나요?
그렇죠.
네.
조그마한 차 대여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가요, 같이.
아, 네.
예예예.
네. 그 이번 콘서트에 가셔서 감동받았던 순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네.
네. 아 예 그렇죠. 노래 듣다 보면 울컥하는 게 있고 그렇죠.
네.
왜냐하면 작년 콘서트 때하고 올 콘서트 때하고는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그렇죠.
올해는 인제 많이 편안한 마음으로 공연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대하는 게 영시대 대하는 것도 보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그렇게 하는 걸 보고 그리고 노래 부를 때마다 막 좀 너무 다 와닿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갈수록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참 '인성이 참 착하다.' 이런 게 더 느껴지고 배려가 엄청 배려를 하잖아요.
아, <laughs> 그렇죠. 네, 하나하나 다 세밀하게 좀 신경 쓰더라고요, 또.
영웅 예 진짜. 아 엄청 신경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도 그렇고 갈수록 더 노력하고 하는 그런 진짜 훌륭한 가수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영웅시대 분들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네, 크고요.
네. 최고예요, 최고. 정말.
네, 최고죠, 또.
예.
네.
예예예예.
다른 가수들은 따라갈 수 없죠. 네.
그래도 요즘에 많이 아이들 많이 따라간다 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임영웅 씨 통해서 이제 많이 좀 배우나 보더라고요, 이제 또.
어 맞아요.
네.
그런 소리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네네. 음.
네, 임영웅 씨 이야기는 진짜 들어도 들어도 행복하고 계속 듣고 싶네요, 보니까.
그렇죠. <laughs> 네 예예.
네.
예.
식당에서 임영웅 씨 노래는 계속 좀 들으시나요?
듣죠. 그렇죠. 근데 인제 뭐 막 이렇게 저기 손님이 많을 때는 못 틀어요.
아, 네. 아,
왜냐면 영웅이 팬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러시죠?
그쵸. 여러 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틀으면은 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해서 그냥 한가할 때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만 제가 좀 틀어요.
네. 어, 네.
음음.
임영웅 씨 노래 중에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제가요 처음에 좋아했던 게 미워요하고 소나기를 미워요하고 소나기 그 노래를 듣고 되게 좋아했어요.
네. 아, 그러세요? 네.
처음에 만날 때 그게 그 노래로 인해서 좋은 감정으로 만났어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네네.
네. 네, 여기서 꽃향기님의 임영웅 씨 노래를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농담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임영웅 씨 노래는 이 꽃향기님께 어떤 힘이 되세요?
음. 네. 저한테는요 활력소가 되고 제 살아가는 데 활력소가 되고 마음의 위로가 되고 힘들 때 들으면은 굉장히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마음의 위로가 많이 돼요.
아, 예. 아,
어어 제가 몸이 아팠던 것도 지금은 완치됐다고로 나오고 하니까 어.
네. 아, 네, 다행이시네요.
네. 그래서 자주 들어요.
아, 네.
저녁에 자기 전에도 듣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그 꽃향기님께 나에게 임영웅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 피로회복제요.
피로회복제. 피로회복제, 비타민.
네, 비타민이죠, 비타민.
<laughs> 네, 비타민.
네, 비타민, 그리고 평생 함께 할 사람.
피로회복제, 비타민. 네, 네.
네, 네,
그렇죠. 평생 함께 해야죠. 제가 저기 할 때까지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잘 되는 거 계속 이렇게 쭉 기도해서 그냥, 그쯤에서 내려오지 말고 쭉 가기를 바라고 밀어줘.
네, 그렇죠. 네.
뒤에서 조용히 그냥 응원해주고 해야죠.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임영웅 씨에게 응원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기 하고 할 때일수록 건강도 챙기면서 건강이 최고 우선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건강도 챙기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영웅시대들한테 행복의 배달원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행복의 배달원이 돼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좀 나가기를 바랍니다.
아, 예.
<laughs> 예, 예.
아, 예. 아우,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꽃향기님, 그 전화 인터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오늘 저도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건행하세요.
다음 인터뷰는 우리 저희 그 상암에서 네, 직접 뵙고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laughs> 네.
그때는 갑니다.
네.
<laughs> 네네.
영시대님, 우리 영웅시대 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는 저기 건행으로 한번 마치겠습니다.
예. 네네. 네. 영웅시대 항상 건행하세요. 건행.
네, 건행하세요.
네.
건행.